여러분들께 크로스 헤어핀을 어떻게 하는지 실제 공 가지고서 이제 시범을 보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세 가지 상황을 여러분들께 이제 보여드릴 텐데, 한 가지 상황은 우리가 이제 콕이 공이 네트 근접해 있으면서 사이드라인으로 빠졌을 때 이렇게 되겠죠. 자, 콕이 자, 네트 근처로 오면서도 이렇게 사이드라인 쪽으로 이렇게 바깥쪽으로 많이 빠져 있을 때를 대비해서 하는 연습. 그 다음에 자, 이제 제가 이렇게 서 있습니다. 이렇게 제가 이렇게 서 있는데 이 위치에서 사이드라인 쪽으로 바깥쪽으로 많이 나가는 상황에서 크로스 헤어핀을 하는 상황 하나 하고, 서 있는 위치 근처나 아니면 서 있는 위치에서 약간 안쪽에서 공이 왔을 때 우리가 연습하는 거 하나 하고, 그 다음에 콕이 나한테 날라온 콕이 네트에서 좀 멀리 있을 때, 멀리 있는데 이 공을, 이 상황을 크로스 헤어핀으로 연결시키고자 할 때, 이럴 때 이 세 가지 상황을 가지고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께 정식으로 연습할 수 있는 내용으로 시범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센터라인하고 사이드라인, 센터라인하고 사이드라인 중간 정도 여러분들 이렇게 쓰시고, 중간 정도. 만약에 이렇게 센터라인 쪽으로 근접해서 쓰신다 그러면 연습하기에도 더할 나위 없이 좋거든요. 그런데 아마 공을 저쪽 사이드라인 쪽으로 날아가고 있는 공을, 그것도 네트에 근접해서 날아가는 공을 여러분들이 처리하시기엔 상당히 어려움이 있을 거거든요. 그래서 센터라인하고 이 사이드라인 중간 정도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서주시고, 여기서 스텝은 우리가 포핸드 헤어핀 스텝도 포핸드 헤어핀 스텝을 활용하셔야 되는데, 이 포핸드 헤어핀 스텝도 3스텝이 될 수가 있고, 이 4스텝이 될 수도 있고 그렇거든요. 그래서 포핸드 헤어핀 스텝이 이제 4스텝으로 가게 되면 하나, 둘, 셋, 넷으로 가지만 이제 3스텝, 3스텝 형태로 가게 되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두 번째 동작, 하나하고 왼발을 움직이는 두 번째 동작을 생략하고 바로 공을 치는 오른발 동작으로 가게 되면 우리가 3스텝으로 활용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동작을 하실 때는 공 자체가 그렇게 여유가 있는 공이 아니기 때문에 되도록이면은 이제 3스텝 형태로 여러분들이 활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자세를 잡으시고 라켓 헤드 부분 세워 놓으시고 손잡이 아래로 가게 한 다음에 손목을 세워 놓으시고 네트 결 따라서 스윙을 하실 수 있도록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것을 우리가 그 스텝 형태로 해서 보여드리면 하나, 둘, 하나, 둘, 요런 형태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이것을 이제 실제 공 치는 동작으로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공 한번 줘보시겠어요? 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지금 라켓을 세워서 사이드라인 쪽으로 날아가고 있는 공을 우리가 치고 있는 거거든요. 이렇게 하나. 그 다음에 치고 난 다음에는 여러분들이 숏 서비스 라인 쪽으로 나가주셔야 돼요. 이렇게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그래서 공이 사이드라인 쪽으로 길게 가기 때문에 길게 가는 공을 치기 위해서 우리가 움직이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공을 치실 때 스윙을 하게 되면 공을 칠 수 있는, 공을 치더라도 사이드라인 쪽으로 공을 보내거나 아니면은 정교하게 공을 보내는데 어려움이 있거든요. 그래서 스윙하기보다는 이 손목을 활용해서 여러분들께서 이 공을 보내셔야 됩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되겠죠. 자세 좀 낮춰주시고 사이드라인 쪽으로 이제 길게 가고 있습니다. 예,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우리가 손목을 이제 활용하고 좌우로 움직이는데, 자, 다시요. 이렇게 계속 파트너하고 움직여 가면서 여러분들께서 공을 치시는데, 이때 스텝을 정확하게 쓰셔야 됩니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께 이제 보여드린 대로 우리가 이제 스텝에 맞춰서 이 공이 이 게임 중에 상대의 공이 사이드라인 쪽으로 많이 치우쳐서 갔을 때 그것도 이제 네트 근처, 네트 근접해서 이제 네트 따라서 이렇게 날아가는 공을 다시 크로스 헤어핀으로 연결해서 하는 모습을 시범과 더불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렸는데, 이 상황 하나 가지고서 이제 그 네트 플레이에서 크로스 헤어핀을 다 할 수 있는 그런 건 안 되고, 여기에도 이제 우리가 두 가지가 더 있거든요. 나머지 이제 두 가지에 대한 부분들도 여러분들께서 시간이 될 때 이제 연습을 하셔야 되는데, 이제 그 두 번째로 이제 그 내용에 대한 부분을 이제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크로스 헤어핀을 정면으로 봤을 때 이제 어떻게 동작과 자세가 나오는지 설명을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콕이 네트 근접해 있으면서 사이드라인 쪽으로 빠져 있을 때 이것을 이제 어떤 스윙으로 어떤 요령으로 하는지 그것을 먼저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위치는 사이드라인하고, 아니, 센터라인하고 사이드라인 중간에 쓰셔서 공이 이제 사이드라인 쪽으로 이제 치우쳐서 갈 거거든요. 이제 그런 상황을 먼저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 한번 줘보시고요. 자, 스윙은 라켓 헤드 부분을 세워놓고서 좌우로 네트 결 따라서 움직이는 스윙을 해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그거는 공이 사이드라인 쪽으로 치우쳐서 가기 때문에 이런 스윙이 나와야 되거든요. 여기서 만약에 팔 전체로 하는 스윙을 한다 그러면 이렇게 이런 스윙이 나와서 상당히 불편한 스윙이 돼요. 스윙 폭도 커지고. 그래서 가장 간결하게 할 수 있는 스윙이 손목을 활용하는 거거든요. 이것도 세워서 라켓 헤드 부분을 세워서 이렇게 세워서 하는 스윙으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자, 이것을 우리가 이제 스텝에 맞춰서 하신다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옆으로 빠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스윙을 좌우로 스윙을 하는 거거든요. 옆으로 빠지고 있기 때문에. 옆으로 빠지는 게 아니라면 좌우로 할 필요가 없는 거죠. 이렇게. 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자, 다시요. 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면에서 봤을 때 콕이 바깥쪽으로 빠져 있기 때문에 스윙을 손목만 활용해서 라켓 헤드만 움직이는 이런 스윙을 보여드린 거예요. 만약에 이게 바깥쪽으로 빠지지 않는다 그러면, 바깥쪽으로 빠지지 않은 상황에서 한다 그러면 이 스윙은 이게 상황에 맞지는 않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스윙 연습을 할 때는 이걸 먼저 하셔야 됩니다. 이게 공이 상대 선수가 헤어핀, 짧은 헤어핀 했다는 걸 가정하고서 우리가 크로스 헤어핀을 해야 되거든요. 공이 멀리 온 걸 가지고서 크로스 헤어핀을 하는 게 아니라 공이 짧게 떨어졌을 때 그것을 크로스 헤어핀으로 연결하는 그 상황 자체가 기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지금 보여드리는 콕이 이 공이 사이드라인 쪽으로 빠지면서 크로스 헤어핀을 연결하는 동작을 기본 동작으로 보시고 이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동작이 원만하게 나오려고 그러면 적절한 스윙 연습을 좀 많이 하셔야 되겠고, 그리고 거기에 맞춰서 이제 다른 상황으로 전개가 되면 거기에 맞는 스윙을 하시면 되겠습니다.